차가운 밤공기를 마시며 회사 건물을 빠져나갈 때면 간신히 붙잡고 있던 마음속 둑이 한꺼번에 무너지는 기분이 들었다. 내 것이 아니고 앞으로도 내 것이 아닐 이름 없는 일들에 휩싸여 오늘도 수없이 나를 지우고 또 지웠다. 그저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냈을 뿐인데 어쩌다 내 삶은 밑 빠진 독처럼 텅 비어버린 걸까? 하지만 나는 안다. 다음 날 피곤한 몸을 간신히 일으키고 나면 내 삶은 다시 영으로 돌아갈 것이고 언제 끝날지 모를 일터가 두 눈을 뜬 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육십여 년 전 부도 직전에 지방 중소기업에 입사한 한 청년도 똑같은 고민에 휩싸였다. 앞으로 내 삶은 어떻게 될까? 내가 걷는 이 길이 정말 맞는 걸까? 오 년 후, 아니 일 년 후에도 나는 이 일을 하고 있을까? 시간이 흘러 그 청년은 대기업 회장이 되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당신에게 알려주려 한다. 십 분 안에 책 한 권. 안녕하세요, 장독대입니다. 오늘은 정말 유명한 책이죠. 왜일하는가. 이나모리가즈오 회장의 이 책은 여러 수식어가 붙은 책입니다. 삼성에서 십 년간 추천한 책, 배달의 민족 창업자 김봉진 대표의 인생책, 기업인들의 서평이 가장 많은 책 등 앞으로 내 인생이 어떻게 될까? 이 지긋지긋한 회사 언제까지 다니지? 언제까지 이 일을 해야 할까? 라는 고민을 단 한 번이라도 하셨다면 오늘 영상만 들으셔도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책의 내용과 저의 이야기를 함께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사람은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 일을 하는데 가장 많은 시간을 씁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일하는 의미와 그 목적을 잃은 채 하루하루 살아가는 이들이 많습니다. 일을 잘하기 위한 기술과 매뉴얼은 지천에 깔려있고 정작 왜 일하는지 어떻게 일을 해야 하는지는 생각하지 않아도 정해진 대로만 움직이면 결과가 나오고 급여가 나오는 세상이다 보니 죽을 힘을 다해 일한다거나 피땀 흘려 일한다는 말 자체를 무의미하다고 부정하거나 고루한 사고라고 비웃죠. 경제 공부를 한다거나 주식 투자처럼 편하게 돈 버는 삶만을 동경합니다. 하루빨리 벤처기업을 세워 상장한 후 일확천금을 거머쥐고서 이른 나이에 은퇴해 여유롭게 사는 것이 인생의 목표라고 당당하게 선언하기도 합니다. 한편 부모의 그늘 아래 일할 의지도 없이 무직자이거나 부모님의 경제적인 도움으로 대학을 졸업하고도 일정한 직업 없이 아르바이트로만 생계를 이어가는 사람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마치 일을 하는 것을 필요 악으로 여기는 사고방식이 이제는 상식이라고 여겨지기까지 하는데요. 먹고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나간다거나 가능하면 힘든 일은 좀 피하고 몸도 마음도 편하게 일을 하고 싶고 개인 시간을 충분히 확보해 취미 생활을 즐기며 살아가고 싶다는 둥. 일명 망해가는 회사 직원에서 육십 년간 경영자로 살아온 이나모리가즈오, 그는 이런 사람들을 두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세상에 태어나 단 한 번뿐인 귀한 삶을 사는데 지금 당신은 정말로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있는가? 여기서 묻기만 하는 게 아니라 왜 일하는지, 무엇을 위해 일하는지 이해하고 행복한 인생을 손에 넣을 수 있다는 사실을 전해주고 싶다고 말이죠. 이제부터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젊었을 때 수없이 좌절을 겪었다. 어렸을 때는 사경을 헤맬 정도로 심하게 결핵을 앓았고 그래서 수업을 듣지 못하는 날이 더 많았다. 그렇게 중학교 입학시험에 낙방했다. 병을 앓았음에도 무리해서 공부를 해 다시 중학교 입학시험을 치렀지만 결과는 또 낙방이었다. 그런데 전쟁으로 인해 집까지 불타버렸다. 왜 나는 지독히도 운이 없을까? 십 대의 어린 내 마음은 절망감에 휩싸였고 늘 침울했다. 시련은 그 후로도 계속됐다. 대학 입시와 취업도 생각처럼 잘 되지 않았다. 의과대학 입학시험에 떨어진 뒤 고향에 있는 가고시마 대학 공학부에 입학했다. 원치 않았던 학교와 학과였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다. 바꿀 수 없는 현실이라면 그 현실에 따라야 했다. 모두가 이 정도면 틀림없이 대기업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했지만 내 구직 활동은 모조리 실패로 끝났다. 나는 어떻게든 서둘러 직장을 구해 가족을 먹여 살려야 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교수님의 소개로 교토에 있는 소규모 고압 초자 제조회사 쇼우공업에 입사했다. 하지만 그 회사는 내일 당장 망해도 전혀 이상할 것 없는 심각한 적자 상태였다. 첫 월급조차 제 날짜에 나오지 않았고 회사는 내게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 사정했다. 내가 가고 싶었던 회사도 그렇다고 마음 편히 다닐 만한 회사도 아니었다. 왜 내게만 이런 고난이 밀려오는 걸까? 당시 스물세 살이던 나는 내 운명을 한탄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 원망스러웠다. 어른들은 내게 젊을 때 고생은 사소한다 말씀하셨지만 나는 돈을 줘도 더 이상 고생 따위는 하고 싶지 않았다. 힘들게 일하고 고난을 이겨내면서 내면을 성장시킨다는 고리타분한 가르침은 물론 귀담아 듣지 않았다. 하지만 그런 나의 안이한 생각은 망해가는 회사에서 단박에 깨지고 만 것이다. 자네 어쩌다 저런 망해가는 회사에 들어갔나? 저런 회사에 계속 다니다가는 결혼도 못할 걸세. 근처 상점에 물건을 사러 가도 주인에게 동정을 받는 그런 회사였다. 내 동기들조차 이런 회사에 들어왔다는 게 너무 창피해. 더 좋은 회사로 빨리 이직하고 싶어. 나는 극심한 경기 불황 속에서 대학 교수님의 소개로 간신히 들어온 회사였기에 처음에는 감사한 마음으로 다녔다. 그런데 여기저기서 불만을 듣게 되니 젊고 철없던 나 역시 불평을 늘어놓기 시작했다. 회사를 소개해주신 교수님 은혜도 잊은 채 나도 동기들과 함께 퇴사를 준비했다. 그러나 동기들은 모두 퇴사했고 나는 고작 일 년도 참고 견디지 못한다라며 내 결정에 형이 몹시 화가 나서인지 퇴직에 필요한 서류를 본가에서 보내주지 않았고 그렇게 다 망해가는 회사에 폐잔병처럼 남게 되었다. 더 괜찮은 곳에 간다 한들 내 인생이 달라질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회사를 그만둘 이유를 찾지 못한 나는 우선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기로 마음먹었다. 불평 불만을 내뱉는 대신 일단은 당장 눈앞에 놓인 일을 철저히 몰두해보자고 다짐했다. 당시 쇼우공업에서 최첨단 파인세라믹 연구를 담당하고 있었다. 새로 결심하고 난 후부터는 냄비와 밥솥 등을 챙겨와 연구실에서 묵으며 그야말로 이십사 시간 연구에 파고들었다. 하루 업무가 끝난 밤 시간과 휴일에는 도서관에 가 전문 서적을 빌려 파고들었다. 무척이나 생소한 분야였지만 경쟁업체는 그 분야에 능통하고 그 일에만 평생을 매달린 사람이 많았으므로 나는 없는 시간을 쪼개고 더 쪼개서 연구에 몰두해야 했다. 그들에게는 이십 대 초반의 젊은이가 형편없는 시설에서 혼자 연구한다는 것이 어린애 소꿉장난으로 여겨졌으리라. 잇따라 실험 결과가 나오면서부터 회사를 그만두고 싶다, 내 인생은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 하는 고민과 갈등이 거짓말처럼 사라졌다. 점점 일이 힘들지 않고 내가 하는 일에 더 진지한 자세로 임하게 되었다. 그렇게 내 인생 최초의 가장 큰 성공이 찾아온다. 당시 포스테라이트라는 새로운 재료를 연구 개발하는 일에 매진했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일본에서는 포스테라이트 생산에 성공한 예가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포스테라이트 연결 물질을 생각하면서 실험실을 걷고 있는데 무언가 발에 걸려 미끄러질 뻔했다. 실험에 사용하던 파라핀 왁스가 신발에 붙어 있었다. 대체 누구야? 이런데 왁스를 흘린 사람이! 라고 소리를 지르려던 바로 그 순간, 이거다. 바로 그 자리에서 수제 냄비에 파인세라믹 원료와 파라핀 왁스를 넣어 열을 가해 잘 저어 섞은 뒤 틀에 넣어 성형했다. 그 후 내가 개발한 U자 캘시마는 텔레비전 제작에 있어 없어서는 안 될 부품이 되었고 망해가던 쇼 공업을 기사회생시키는 데 기여했다. 이 일로 나는 회사 전체의 기대를 한몸에 받게 되었다. 다들 나에게 저 친구는 참 안 됐어 라고 했을 것이다. 사람이란 모름지기 이런 말을 들을 정도로 불행한 상황에 한 번쯤은 놓여보는 것도 좋다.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열심히 일하면 멋진 운명을 끌어당길 수 있다는 사실을 실감했다. 내가 인생을 살면서 수없이 경험한 고통과 좌절은 마치 오셀로 게임에서 검은색 돌이 단번에 흰색으로 뒤집히듯 이 나중에는 전부 성공의 토대가 되었다. 동기들이 나를 안타까워하고 불쌍해하고 인생을 걱정해줄 때마다 홀로 매 순간 마음이 무너져 내렸다. 하지만 쇼우공업에서의 시간은 어떠한 역경에 부딪혀도 우직하고 성실하게 맡은 일을 해나가는 배움을 준 나의 최고의 힘이 되었다. 대부분 회사가 상장을 하고 나면 혹은 큰 돈을 벌게 되면 이만큼 자산을 이루었으니 이제 한숨 돌려 취미생활이나 여가를 누리며 즐겁게 사는 건 어떠냐 묻는다. 엑시트로 삼십 대, 사십 대에 서둘러 은퇴를 말하는 것이다. 하지만 나는 상장을 계기로 더 열심히 일에 매진했다. 주식 상장은 기업 운영의 최종 목표가 아니다. 그저 계속 초심으로 돌아가는 단계 중 하나일 뿐. 그렇게 그는 망해가는 기업을 성장시켰고 삼천만 원으로 창업해 연매출 십육조 칠만 명 규모의 직원을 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또 시장 독점 경쟁사를 물리치고 신생 통신업체를 연매출 오십조 원의 거대 기업으로 키웠습니다. 그는 칠십칠 세가 돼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파산 위기에 몰린 일본 항공회장 자리에 취임해 단 팔 개월 만에 이십사조 원의 부채를 청산하고 흑자로 돌려세웠습니다. 그는 돈이 전부가 아니었지만 누구보다 많은 돈을 벌어들였죠. 이처럼 인생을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잘 일해야 합니다. 노동의 진짜 의미는 일을 하고 실적을 내는 것뿐 아니라 개인의 내면을 완성하는 과정이니까요. 인류에게 근대 문명을 안겨준 서양 사회에서는 일이 곧 고역이라는 인식이 팽배했죠. 아담과 이브의 일화만 봐도 인류의 시조인 아담과 이브는 신이 금지한 선악과를 따먹은 죄로 낙원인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고 그 뒤에는 먹을거리를 얻기 위해 힘겹게 일해야 했습니다. 인간이 소위 원죄를 갚기 위해 노동이라는 벌을 받았다는, 즉 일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와 의식이 깊게 깃들어 있습니다. 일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어서 피해야 할 행위라 여겨지는 것이죠. 바로 거기에서 일은 최대한 짧게 끝내고 보수는 최대한 많이 받는 게 좋다는 노동관이 생겨났다고 저자는 말했습니다. 그에게도 그 일이 천직은 아니었습니다. 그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었죠. 그 미지의 분야의 상사나 선배도 없이 혼자 해야 했고 열악한 환경에서 그 일에 애정을 갖기란 쉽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그는 엄청나게 긍정적인 회로로 자신의 생각을 바꿨습니다. 파인 세라믹에 대해 연구하고 있는 사람은 대학에도 없고 어쩌면 전 세계에서 나 하나뿐일지도 모른다. 내가 하는 일은 그만큼 가치 있는 일이다. 라고 말이죠. 단조롭고 매일 같은 공간, 같은 일이어도 근사하게 느껴지지 않을까요? 단 한 번이라도 사랑에 빠져본 사람이라면 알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은 주위 사람들이 놀랄 만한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해낸다는 것을 말이죠. 그 사람을 위해서라면 기적이라도 이룰 수 있을 것처럼 행동합니다. 오직 그 사람만 눈에 들어옵니다. 주위가 아무리 시끄러워도 그 사람만 보입니다. 일도 그렇습니다. 해봤자 회사에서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돈을 더 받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열심히 하세요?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도 자신이 그 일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사랑하려고 한다면 남들의 의견 따위는 전혀 상관없을 거예요. 복지와 조건, 그리고 더 좋은 여건만을 찾던 사람들은 아마 이나모리가즈오 혹은 더 많은 대표님들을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아마 그들은 열심히 일만 하게 만들려는 속셈 정도로 치부하고 다시 출근이 꺼려지고 퇴근이 기다려지는 비참한 인생을 살 거예요. 여기서 가치 있는 삶이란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일만 명 중 한 명 있을까 말까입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구천구백구십구 명은 모두 불행해야 할까요? 아니죠. 자신이 좋아하지 않는 분야로 시작했지만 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면 되는 겁니다. 당연히 낯설고 어렵겠죠. 불만이 많을 거고 빨리 일해서 손 떼고 싶을지도 몰라요. 억지로 지시받아서 일을 하게 되면 오히려 영영 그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니까요. 좋아하는 일을 찾고 싶다 라는 잡히지 않는 파랑새를 쫓지 말고 놓인 일부터 좋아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나모리 가즈오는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을 만큼 노력하라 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제가 노력하고 있냐 물어보면 백이면 백 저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거예요. 당신을 제외하고 구십구 명도 나름 노력을 할 텐데 그럼 그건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당연한 일을 하는 거죠. 백 명 모두가 가능한 당연한 일을 하면서도 성공을 바라는 것이고요. 저 말의 핵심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을입니다. 이 말은 어떤 꼴인 지점이 없어요. 끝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무한한 노력이겠죠. 그럼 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다 쓰러집니다. 건강이 우선입니다. 당연히 건강이 우선이죠. 일이란 사십이 킬로미터의 마라톤과 같습니다. 우리는 마라톤의 초심자이고 경쟁자는 이미 빠른 속도로 저 앞에서 내달리고 있습니다. 그들을 따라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나모리 가즈오는 백 미터 달리기 경주를 하듯 뛸 게 분명합니다. 그렇게 무리하게 뛰면 페이스오버로 절대 따라잡지 못할걸? 이라고 모두가 말할 겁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라톤이냐 백 미터 단거리냐를 두고 여유롭게 저울질할 시간이 없다. 살아남기 위해 죽기 살기로 뛸 뿐이다. 모두가 내게 도중에 숨이 차 쓰러질 것이라 했지만 전력 질주가 몸에 배었고 그런 무모한 사장을 따라 노력해준 직원들 덕에 창업 십여 년 만에 주식 상장을 했죠. 자, 이렇듯 단거리 달리기를 달리는 속도로 장거리를 달려나가는 맹렬한 노력이 바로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을 만큼의 노력입니다. 여러분, 왜 열심히 살고 올곧게 책을 읽거나 계획이라도 세우면 주변에서 좀 이상하게 쳐다보지 않나요? 특별한 일처럼 봅니다. 유별나다고 봅니다. 성공에 미쳤냐느니 돈 또 골랐냐느니 그런 말마저 듣죠. 근데 인간만 그렇더라고요. 저 식물도 동물도 자신이 살아가기 위해 온 힘을 다합니다. 그것이 자연의 섭리이고 인간이 가장 인간다워지는 섭리인데도요. 마지막으로 인생 방정식을 하나 공유하겠습니다. 인생과 일은 능력 곱하기 열의 곱하기 사고방식이다. 능력은요, 선천적인 지능이나 운동신경 또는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재능을 뜻합니다. 인생의 출발점인 거죠. 이 점수를 영에서 백까지 점수로 매깁니다. 그리고 이 능력에 열의를 곱하는 겁니다. 열의는 제가 좋아하는 후천적인 노력입니다. 이 능력도 영에서 백까지 폭이 넓습니다. 다만 열의는 자신의 의지로 결정이 가능하죠. 능력이 구십 점, 노력은 별로 안 하는 열의 삼십 점. 이 사람은 이천칠백 점입니다. 반면 애초에 태어난 능력이 육십 점, 열정을 다해 한결같이 노력한다면 열의가 구십 점. 이 사람은 오천사백 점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사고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사고방식을 곱하는 건데요. 사고방식에는 긍정적인 양의 사고방식이 있고 부정적인 음의 사고방식이 있습니다. 이 사고방식이 음의 사고방식이라면 열의와 능력이 높아도 안 좋은 방향으로 끔찍한 결과를 낳습니다. 아까 말한 오천사백 점의 사람이 구십 점의 사고방식을 가지면 사십팔만 육천 점이라는 엄청난 점수가 매겨지겠죠. 능력과 열의는 오천사백 점이더라도 사고방식이 부정적이면, 즉 마이너스 일 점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면 방정식의 점수는 마이너스 오천사백 점이 되는 거예요. 회사를 성장시키고도 찰나의 실수로 사회의 지탄을 받으며 사라져간 이들이 그런 셈이죠. 불이 있어야 타는 가연성 물질이 있고 불을 가까이 대도 타지 않는 불연성 물질이 있고 스스로 타오르는 자연성 물질이 있습니다. 조직 생활을 하다 보면 딱 이 세 가지 유형의 사람들이 있죠. 주변의 영향을 받아야만 행동하는 가연성 사람, 그저 아무 탈 없이 편하게 지내기만 하고 싶은 불연성 사람, 지시를 받기도 전에 스스로 알아서 적극적으로 일을 찾는 자연성 사람. 그러니 지시받지 마세요. 지시받은 대로만 하지 마세요. 그 일의 중심이 되어 리더가 되세요. 리더가 아니더라도 리더처럼 행동하고 말하세요. 여러분, 자연성 인간만이 성공할 자격이 있습니다. 이나모리가즈오의 책 속의 한 구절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한여름 에어컨 앞에만 있는 사람은 상쾌함을 느끼지 못한다. 하지만 무더위 속에서 땀 흘려 일한 사람은 잠시 몸을 기대 쉴 수 있는 나무 그늘에서도 시원함을 느낀다. 그렇게 나는 앞으로도 계속 내게 닥쳐오는 고생을 피하지 않겠다고 다짐했다.